이 제품은 미니 임프레소라 터미카 포터틸리입니다. 이 인쇄기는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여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203dpi 위 해상도로 선명한 출력이 가능하며 USB 케이블을 이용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용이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특히 잘못된 질문 인쇄 기능이 있어 교육 분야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성능과 휴대성을 겸비한 훌륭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58mm 위 미니 블루투스 열 프린터입니다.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와 iOS와 호환되어 스마트폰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며 언제 어디서나 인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인상적인 점은 무선 인쇄 기능으로 복잡한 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실용적인 용도로 메모, 영수증, 스티커 등을 간편하게 출력할 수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이 작은 프린터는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특히 바쁜 현대인에게 추천합니다. 샤오미 위 포터블 사진 프린터 미 글로벌 버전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 미니 프린터는 AR 인쇄 기능을 제공하여 단순한 사진 인쇄를 넘어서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ZINK 기술을 활용해 잉크 없이도 생생한 사진을 출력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과 쉽게 연동되며 미홈 앱과 호환되어 다양한 편의 기능을 지원합니다. 작고 가벼워 이동이 편리하며 즉석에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고 싶다면 이 제품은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Ba-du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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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-dum.